크로아티아 두브로브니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정박을 준비하고 있고요. 크루즈의 여행 마지막은 일정이 변경되어 운이 좋게 세계의 아름다운 항구라는 두브로브니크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두브로브니크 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브로브니크의 성벽입니다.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도 지정될 만큼 현재 보존이 가장 잘 된, 유럽에 있는 세계에서 가장 보존이 잘 된 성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 한번 들어가서 성 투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벽을 따라서 쭉 걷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자, 두브로브니크 성벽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입구 쪽으로 들어오면은 가파른 계단으로 시작하고요. 올라가서 전경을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계단이 상당히 가파르네요. 성벽은 한쪽 방향으로 가야 되고요. 지금 북쪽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이렇게 성벽을 타고 바다 쪽을 먼저 보고 도시 쪽을 보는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쪽 입구 쪽에서 바다 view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모모 형제는 잘 보이네요. 계단으로 성의 성채 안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옆에 이렇게 보이고요. 저쪽에 로브니에나까지도 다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 정말 아름다운 도시네요. 성벽의 이런 뒤쪽에는 오래되었지만 아직도 잘 남아 있고요. 보존을 위해서 곳곳에 이런 비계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도시가 정말 예쁘네요. 이런 성 사이 구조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건너편에 있는 로브니에나, 여기도 하나의 요새였고요. 여기도 이따 시간을 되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아져요.
점점 또 높아진, 오, 절벽 멋있습니다. 이게 한 방향으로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사람들이 문제 없도록 한 방향으로 해놨고 입구를 두 군데로 나눠놨다고 하네요.
이게 선인장이 많네요.
두브로브니크 성벽에서 바라보는 로브니엔약의 모습입니다. 저쪽에서 요트 즐기는 사람들도 아까 있었고요.
선인장이다.
작은 배들도 옆에 평화롭게 지나갑니다. 성벽이 정말 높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성벽에서 이렇게 바다를 바라볼 수도 있고요. 안쪽으로 도시뷰가 있습니다.
여기는 선인장이 많아요.
뭐가 많아요?
선인장이요.
아, 선인장이 많죠. 그리고 저쪽에 케이블카를 타고 저쪽 위에 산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저건 좀 묵묵한가요?
성벽 양옆으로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빨랫줄도 이렇게 걸려있는 게 인상적이고요. 이게 도르래 빨랫줄이죠. 빨래를 걸어가지고 돌리면서 넣는. 네. 어우, 성벽 왜 이렇게 낮아? <laughs> 아찔하네요, 진짜. 네, 이런 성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작은 길을 따라서 계속 가면 성벽 투어를 할 수 있어요. 되게 좋아요. 바닥이 좀 맨질맨질해서 미끄럽긴 한데 안에 이렇게 사람들도 다 살고 실제로 생활을 하고 있고요. 햇살이 좋아서 아주 좋은 느낌의 도시입니다. 바다에 저렇게 수영하는 사람도 있고요. 카페에서 음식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Pero dentro del casco antiguo ninguna, ¿me entiendes?
서쪽 viewpoint 아래쪽에도 이렇게 절벽 쪽에 카페도 있고요. 저기에 수영을 할 수 있는 사다리도 있습니다.
우와,
아, 멋있네요.
낚시도 한다.
자, 쭉 계속 가볼까요?
이게 나무인가?
네, 바다 쪽에서 city wall로 가는 쪽에 입구 쪽에는 이렇게 바다를 바라보는 대포도 있습니다. 자, 모건아 대포 발사! 자, 바다 view가 끝나는 곳에 이렇게 viewpoint가 있고요. 와, 저기 tendering하는 배도 보이고요. 여기도 크루즈 배들이 꽤 있네요. tendering하는 배도 보이고 이렇게 바다 view가 쫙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city view를 볼 수 있는 입구가 나옵니다. 이제 도시 view 출발입니다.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자그마한 항구가 이어져 있고요. 세계에서 가장 이쁜 항구 도시 두브로브니크입니다.
이야, 정말 아찔합니다. 바로 성벽 옆이라서 떨어질 것 같아요. 어른들한테는 너무 낮아요. 벽이. 난간이 너무 낮습니다. 이곳이 도시부터 볼 수 있는 입구입니다. 입구 쪽에서 표를 한 번 더 검사를 하네요. 하고 이제 도시 성벽 위로 올라갑니다. 네, 도시 성벽 쪽에서 도미니코 수도원이 보이고요. 뒤로는 이렇게 해적선도 있네요. 모건이가 발견해서 담아봅니다.
자국이야? 자국이다.
성 위에서 바라보는 두브로브니크의 전경입니다. 와, 저쪽 아까 크로아티아 국기가 펄럭이는 곳이 있고 저희가 시작한 곳이고요. 바다를 한 바퀴 쭉 돌아서 바다 성벽을 돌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도시 모습 한번 쫙 보세요. 아, 정말 아름답죠. 네, 성벽 입구 쪽에 탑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viewpoint가 될 것 같고요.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벽 안에 주황색.
모고니아 마지막 포트에 올라왔습니다. 크로아티아 국기가 펄럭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아까 입구 쪽이 쫙 보여지고요. 첨탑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첨탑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이 쫙 보이고요. 아까 들어온 입구 쪽까지 해서 로브니에나까지 전체 전경을 다 담을 수 있는 탑입니다. 마지막 출구 나가기 전 도시 전경입니다. 도시 벽에서 바라보는 두브로브니크 도시의 전경이고요. 오늘 날씨가 너무 도와줘서 오랜만에 날씨 요정이 강림했어요. 저기 앞에 날씨 요정이 계시네요. 날씨 요정이 강림해서 이렇게 좋은 풍경을 담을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건물은 프란체스코 수도원입니다. 성벽 입구 쪽에 내려와서 바로 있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두브로브니크 도시의 모습입니다. 아래 돌들이 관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이제 반질반질하네요. 샌 프란체스코 수도원입니다. 와, 크로아티아 두브로브니크 도시는 모든 것이 잘 보존된 느낌이에요. 오래되었지만 이 십자가 상부터 그림 모든 것들이 잘 보존되어 있는 중심 수도원입니다. 두브로브니크의 흔한 수영장입니다. 바다 수영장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물 색깔 맑은 거 보이시죠? 지금 로브니에냑 내려오는 길에 찍는데 장관입니다. 정말 좋네요. 자연 수영장 아래로 내려와 봤습니다. 여기저기 이렇게 수영을 할 수 있는 사다리가 되어 있고요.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곳도 되어 있고, 저기 앞에는 안전하게 안전망도 되어 있네요. 와. 성벽을 나와서 로브니에낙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성벽 티켓으로 같이 갈 수 있다고 해서 한번 혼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들은 힘들대요. <laughs> 로브니에낙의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옆으로 두브로브니크의 전경 한번 감상하시죠. 아, 정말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화면으로 담길지 좀 의심은 드네요. 크루즈의 마지막 선물 같은 두브로브니크 도시. 크루즈 여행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